택배 출고 준비해서 이제 송장을 뽑기 위해서 택배 출고 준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보통 여기서 보시면은 주문을 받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택배 출고 준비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세요. 여기서 이제 데이터가 없으니까 한번 당겨 볼게요. 여기에 당겨서 제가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보면은 좀 더 당겨야겠네요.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은 이 출고 준비 처리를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물류 창고에다가 창고와 사무실은 항상 떨어져 있어요. 주문 받는 분이랑 뭐 벽으로 가려져 있든 아니면 다른 건물에 있든 다른 지역에 있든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 주문 받은 걸 내가 확인해 가지고 물류 창고에 이제부터 송장 뽑고 출고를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이 출고 준비 처리입니다. 보통 창고가 떨어져 있는 업체는 이메일로 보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택배 송장 프로그램에다 올리는 경우도 있죠. 그거랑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기준에서 몇 가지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우리는 묶음 기준이라는 자체가 있어요. 수취인명, 주소, 주문사 기준으로 묶는데 다른 걸 변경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합포 안항 같은 경우는 묶음 배송 자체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신차 구분은 지금 별로 쓰지 않으시니까 그냥 있는 것만 보시고요. 이 작업 단위 수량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평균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건 300 정도로 권장해 드려요. 300이면은 출고 준비 정보가 300개 단위로 묶여버려요. 하나씩. 그러니까 300장 단위로 송장을 뽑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왜 300으로 지정을 해놨냐면은 하루에 2,000건, 5,000건, 뭐 10,000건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문이 10,000건 정도 들어왔을 경우에는 송장을 한 번에 뽑으려면 프린터가 메모리 자체가 딸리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면 이거 프린터 하나 걸어놓고 2시간, 3시간, 3시간 마냥 기다려야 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300개 정도가 가장 좋다. 시간이 계산해 보니까 이게 제일 빨라요. 500장까지는 가능한데 500장이 넘어가 버리게 되면 저기 출력 시간이 상당히 길어지니까 뭐 그냥 우리 길어도 상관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작업 단위 수량 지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권장사항은 300개다. 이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전체 주문사, 이 주문사가 왜 있냐면요. 사실은 뭐 그냥 전체 조회해서 출고 준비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예, 특정 사이트들 있잖아요. 배송 지연으로 인해서 클레임 비용을 청구를 당하시는 업체들이 있어요. 뭐 쿠팡이라든지 몇 개 업체 같은 경우 배송 지연이 생기시게 되면은 뭐 클레임 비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 자체를 뭐 재고가 무한대 있으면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업체는 신경 안 쓰는데 우리 업체 같은 경우는 재고가 100개밖에 없는데 주문이 오늘 한 500개가 들어왔어요.
그럼 어느 사이트 먼저 보내야 될까요? 일단은 클레임 처리가 먼저 처리되는 사이트를 기준으로 해서 그 사이트 것만 먼저 조회해서 출고 준비를 넘기면은 그거는 먼저 내려갑니다. 못 내려간 건 이것처럼 주황색으로 글씨가 뜨죠. 가용재고가 없는 거예요. 얘는 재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 보내시기 전에 그 출고 준비는 요거 조회해서 출고 준비하는데 그 전에 주문서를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택배사 창고가 여러 개 있으면 창고 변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준은 가용재고 할당 선택이라고 있는데 주문일 순서로 할당하시는 분들이 있고 경과일 순으로 할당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하셔가지고 출고 준비까지 이 버튼까지 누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기본 출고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가 출고 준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